계속해서 대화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간단한 더하기 문제를 내볼까요? 네, 톰이 문제를 내고 제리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톰 스프라이트를 클릭을 해주고요. 먼저 제리가 말했던 동안에 톰은 잠시 기다렸다가 시작을 해야 되겠죠. 자, 제리 한번 눌러주면 제리가 2초 동안 말했던 거죠. 그래서 톰은 2초 기다린 다음에 대화가 이루어져야 되겠죠. 그래서 제어 팔레트에 보면은 1초 기다리기 블럭이 있습니다. 그거를 이렇게 가져오고 이거를 2초로 수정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문제를 내기 위해서 형태 팔레트에서 자, 말하기 블럭을 두 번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블럭을 클릭을 해주고 이제 말을 합니다. 네, 더하기 문제를 낼 테니 맞춰봐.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실질적인 더하기 문제를 내줍니다. 3 더하기 5가 얼마일까? 라고 이제 입력을 합니다. 됐죠? 그러면 이제 제리가 대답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제리 스프라이트를 클릭을 합니다. 톰이 몇 초를 사용했죠? 네, 4초, 2초, 2초에서 4초를 썼죠. 그래서 제리는 4초 기다린 다음에 시작해야 되겠죠. 그래서 제어 팔레트에서 1초 기다리기 블럭을 가져오고 이거를 4초로 수정합니다. 됐죠? 그럼 이제 문제를 냈으니까 맞춰야 되는데 바로 맞추는 게 아니라 조금 생각하는 시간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형태 팔레트에 보면은 음을 몇 초 동안 생각하기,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면 혼자 생각하는 것처럼 구름 모양으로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말을 해야 되겠죠. 말하는 거, hello를 2초 동안 말하기. 여기에 이제 정답을 써야 되겠죠. 여러분, 3 더하기 5가 얼마였어요? 얼마예요? 네, 8이죠. 그래서 여기다 클릭을 해서 8이야 라고 대답을 합니다. 됐죠? 그러면 이제 이 8이야 라고 대답을 이제 톰이 들었을 때 대꾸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또 제리가 2초 2초 해가지고 4초를 썼어요. 그러면 이제 톰으로 와가지고 톰은 어때요? 또 4초를 기다렸다가 여기를 4. 자, 제어 팔레트에서 1초 기다리기 블럭을 가져와서 그거를 4로 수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4초 기다린 다음에 이제 대꾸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형태 팔레트에서 hello를 2초 동안 말하기를 가져와서 여기다가 맞았어 라고 대꾸를 해주는 거죠. 네, 그러면 이제 자연스러운 대화가 이루어지겠죠. 그래서 둘이 서로 자연스러운 대화가 이루어지려면 상대방이 말할 때 나는 기다려주는, 네, 그 시간차 두고 대화한다는 거 기억해주면 되겠고요. 자, 배경을 어울릴 만한 배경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경을 넣는 것은 왼쪽 부분이 배경에 관련된 단추가 되고요. 자, 첫 번째, 저장소에서 배경 선택이 있습니다. 클릭해 보세요. 그래서 여기에 어울릴 만한 거, 네, brick wall 1이라고 보이군요. 클릭 한번 해주고요. 확인 눌러보세요. 네, 그러면 이렇게 배경이 들어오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실행해 볼까요? 네, 깃발 한번 눌러보세요. 그러면 자, 자연스럽게 대화가 이루어지는 걸 볼 수가 있죠. 네, 됐죠? 그러면 이거를 조금 더 크게 봐볼까요? 네, 크게 볼 때는 여기 이 단추를 눌러주면은 크게 볼 수가 있어요. 되겠죠? 네. 자, 그리고 여기서 이 단추를 눌러주면 원래 화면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만든 프로그램을 여러분 어떠세요? 저장해 둬야 되겠죠? 저장할 때는 파일 눌러주고 저장하기 눌러주면 돼요. 자, 눌러볼게요. 그래서 여러분이 원하는 폴더를 지정을 해주고 저는 바탕화면 잡겠습니다. 거기다가 우리가 01-1이다 라고 저장을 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저장 단추를 누르세요. 그러면 이곳에 저장되었다라는 표시가 파일 이름이 이렇게 보여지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우리가 톰과 제리라는 스프라이트를 등장을 시켜서 서로 시간차를 두고 대화하는 것을 만들어 보았습니다.